다음은 국민의당 비례대표 이태규 의원님 나오셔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언제 이제 새로 이거 기대는 거. 예. 잘했다고요.
존경하는 김상희 부의장님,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정세균 총리를 비롯한 관계 국무위원 여러분, 국민의당 비례대표 이태규 의원입니다. 1년 전 9월 저는 이 자리에서 20대 국회 마지막 정기에 대정부 질문을 하면서 당시 조국 법무부 장관의 삶과 처신 그리고 공직윤리에 대해 질문한 바 있습니다. 누구보다도 반칙과 특권을 강하게 비판했던 분이 저지른 수많은 반칙과 특권이었기에 국민들께서 받은 충격과 배신감은 하늘을 찔렀습니다. 저는 그때 조국 장관에게 거짓말이 없느냐고 물어보았고 조국 장관은 없었다라고 답변했습니다. 그러나 그 답변은 곧 거짓이었음이 드러났습니다. 저는 오늘 후임 법무부 장관에게도 똑같은 질문을 하려고 합니다. 전임 장관에 이어 후임 장관에게도 똑같은 질문을 한다는 이 현실이 참으로 불행한 일이 아닐 수 없지만 진실은 밝혀야 하고 오해가 있다면 풀어야 하고 잘못된 것이 있다면 바로 잡아야 합니다. 그것이 나라가 가야 할 바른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법무부 장관께 질문드리겠습니다. 왜 안 되지? 장관님, 어제 아드님이 검찰 소환 조사를 받으셨죠?
네. 네.
어제 페북에 아무 문제가 없다고 글을 올린 이유는 자제분의 검찰 조사를 염두에 두고 올리신 겁니까?
그렇진 않고요.
아니, 그것이 아니면 됐습니다.
정기국회 네.
그런데 설사 그것이 아닐지라도 검찰이 자제분을 조사하는 날 장관께서 나도 아들도 아무 문제가 없다고 글을 올리면 검찰이 부담을 갖지 않겠습니까?
오히려 누구도 의식하지 말고 실체적 진실을 밝히는 국민의 명령에 복무해야 될 것임을 강조를 드렸습니다.
근데 장관님 SNS 글은 그 내용이 그게 아닙니다. 그래서 입장문에서 밝힌 묵묵히 검찰 수사를 기다리고 있을 뿐이라는 말씀 취지와는 정면으로 안 맞다고 봅니다. 어제 글이 오해 소지가 있다고 보는데 이 부분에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해의 소지가 어떤 점에 있을까요? 저는 그냥 정기국회 대정부 질문을 앞두고 국정 현안이 뒤로 밀리면서 이것이 의혹이 마치 눈덩이처럼 커져서 그것이 너무 안타깝고 국민께 걱정을 끼쳐드리는 점에 대해서 이렇게는 말씀을 드리고 시작해야 되겠구나.
그러면 제가 다시 네, 좋습니다. 예. 네, 제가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장관님도 어차피 피고발인 자격으로 검찰 조사를 받으셔야 할 텐데 검찰로부터 연락을 받으셨습니까?
받은 바 없습니다.
만약에 조사를 받는다면 어떤 방식으로 조사를 받게 됩니까? 법무부 장관은?
제가 피고발인 입장에서 뭐 조사 방식을 선택할 수는 없겠죠.
장관님께서 직접 출두하셔서 공개적으로 출두하셔서 조사를 받으실 의향은 없습니까?
뭐 그것도 검찰 수사하는 쪽에 맡겨야 되는 것이지 제가 선택할 수는 없겠죠.
어제 페북에 글을 올려서 국민께 송구스럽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맞죠?
네.
그런데 말씀은 송구스럽다고 하셨는데 내용을 보면 전혀 송구스럽지가 않습니다. 자제분 문제와 관련해서 아무 문제도 없고 모든 것이 떳떳하다는 내용으로 이해됩니다. 맞습니까?
문제가 없기 때문에 제가 드릴 말씀이 없었습니다. 뭐라고 문제가 있으면 이러쿵저러쿵 하겠는데요. 우선 피고발인 업무 시작하는 당일날 피고발인 신분이어서 말씀드릴 게 없었고요.
그러면
그러다 보니 이제 자꾸 그 의혹이 기정사실인 것처럼 정치 공세가 연일 계속돼서 이번 정기국회도 코로나로 여러 가지 대안을 마련하고 해야 되는데 저와 관련된 문제로만 정치 공방을 벌리다가 끝내면 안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도 드는 것이죠. 불가피하게. 그래서 네, 네,
어저께 장관님께서 송구스럽다는 말씀에도 불구하고 야당의 주장이나 언론의 보도는 정치공세, 부풀리기 이렇게 받아들이고 계시는 겁니까?
네. 제가 그렇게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그 제보자로부터 출발을 했는데 그 제보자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제보자가 오인과 억척에 출발했겠구나 하는 것들이 오늘 저도 그 아침에 뉴스 공장을 통해서 보고 또 확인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장관님 입장에서는 야당의 의혹 제기나 언론 보도 내용에 결코 동의하실 수 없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동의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까지 그런 말씀만 드리고 다른 구체적인 말씀은 안 드렸죠.
네. 그리고 그 자제분이 근무했던 부대 부대장, 자제분과 함께 근무했던 당직 사병의 증언도 거짓이라고 보고 계시는 거죠.
거짓이라고 제가 본다라고 주관적이기보다는 그 근거가 있지 않습니까? 당직 사병이라는 분이 제보한 것에 의하면 육군본부에서 누군가 왔다라고 하는데 그거는 미군 영내여서 아이디가 없고 누가 안내하지 않으면 올 수가 없는 곳이다. 그러니까 거기 지원단의 그 관련 부대의 소속 장교가 왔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러면 그분들이 굳이 자신한테 굳이 득될 일도 없을 텐데 왜 실명까지 밝히면서 그런 증언을 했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혹시 장관님께서 야당 일부에서, 여권 일부에서 음모론을 제기하는데 추 장관님을 공격하기 위한 야당 또는 다른 세력의 음모, 뭐 이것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네. 그런 것도 만약에 합리적 의심이 가능하다면 또 조사를 해봐야 될 사안 아니겠습니까? 제가 뭐라고 할 수는 없지만
합리적 의심의 근거가 지금 있습니까? 장관님께서 생각하시는 합리적인 의심의 근거는 어떤 것입니까?
아까 그 몇 분 의원님 질의를 보면 뭐 그런 태극기 집회에서 문제 제기하고 녹취를 딴 국회의원님도 태극기 집회에 같이 대통령 하야 발언을 하고 뭐 그런 상당히 그 정치적인 장애 집회에 주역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일련의 연관성은 없느냐 하는 부분은 여당 일각에서도 제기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다만 국무위원으로서는 뭐 그런 정치적인 판단자는 아니기 때문에 말씀드리기는 조심스럽죠.
그러면 다시 한번 확인해서 제가 질문을 드리면, 장관님은 물론 직접은 아니더라도 장관님의 가족 또는 보좌진이나 당직자 등이 자제분 문제에 관련해서 부대 국방부나 부대의 관련자들에게 전화를 일체한 사실이 없는 거죠.
그렇게 물으면 모르겠는데 일단 저는 전화를 시키거나 제가 한 사실은 없습니다.
지금
나머지는 의혹을 제기하시기 때문에 지금 수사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의원님도 아까 페이스북도 문제 삼으시듯이 제 발언도 그렇게 묻는 대로 답변하다 보면 나중에 또 누군가 문제 제기를 하겠죠. 그래서 답변 드릴 수 없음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장관님의 제가 이렇게 답변하는 이 요지를 들어보면 나는 한 적이 없다. 나머지는 모르겠다.
뭐 이렇게 요약이 됩니다.
네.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장관님께서도 고발당해 있는 입장에서 여러 가지 부분들을 저는 따져봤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상식적인 판단 아니겠습니까? 보통 사람들의 생각이고.
아픈 아이를 굳이 제가 아픈 아들을 굳이 군대를 그러면 안 보내면 되는 것이지 뭐 그 특혜나 뭘 영향력을 행사하려면 그 단계에서
아니요, 지금 그 문제는 중요한 것이 아니고요.
하면 되지 굳이
아니, 제 말씀을 좀 들어보십시오.
아픈 것도 사실인데
그러면, 아니, 자제분 아픈 문제는 나중에 문제고요. 나중에 문제고, 그럼 장관님이나 가족의 누군가가 민원을 넣은 것으로 확인된 국방부 서류는 인정하시는 거죠? 그것도 가짜입니까?
그 인정을 제가 할 수 있는 위치에 있지 않죠. 저도 볼 수 없는 대외비 문건이라고 하고 언론에 보도가 된 걸 보면 아까 여러 차례 답변을 드렸듯이 그런 지원 반장이라는 분이 아들의 담당인 것으로 보이고 아들과 전화 상담을 했구나를 제가 추정할 수가 있죠.
아니면 언론에 보도가 됐는데 그건 그러니까 자제분이 전화를 한 것이지 장관님이나 다른 가족이 전화한 건 아니다.
아들과 지원 반장이 통화한 것이 거기에 기록이 돼 있다를 볼 수 있는 것이죠.
기록이 돼 있는데 앞으로는 부모님을 시키지 말고 직접 해라.
네.
이런 요지의 기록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가족 중에 누가 전화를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 자체를 지금 부인하시는 겁니까? 장관님이 전화하신 사실이 없죠?
일단 제가 조사를 하지 않으니까 일단 해당되는 저는
아니, 그러니까 가족이 수십 명이 계신 게 아니잖아요. 장관님께서 국방부 민원실에 전화하셨습니까?
전화를 하지 않았고요.
전화 안 하셨죠?
네네.
그러면 자제분도 전화 안 하셨죠? 근데 누군가는 전화를 했다고 기록이 돼 있습니다. 그분이 누굽니까, 그러면?
그거는 수사 중이다 말이죠. 제가 뭐라고 할 수가 없는. 네.
장관님의 가족이 수십 명이 계시는 게 아니고, 예?
하면 제가 수사 가이드라인을
그거 물어보고 확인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그 정도는 국회에 나오셔서 국민 앞에 밝혀주시는 것이 공직자의 기본 도리 아니겠습니까?
네. 공직자의 기본 도리 이전에 제가 그 아픈 상황을 좀 말씀드려야 되는데요. 제가 페이스북에 불가피하게 가족에 대한 언급을 안 할 수 없었던 건 그렇게 해야지만 아, 이해가 되시겠구나.
장관님,
제가 네.
지금 장관님께서는 어쨌든 의원의 질문에 대해서 자꾸 다른 말씀을 하시려고 하는데 어쨌든 일체의 청탁이나 민원 자체가 없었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것이 장관님의 답변이고요. 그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제가 조금 그런 정황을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신문 보도에 하나 났는데 바로 장관님 자제분이 군대 동료들과 SNS 커뮤니티에서 나눈 내용입니다. 그거 보셨습니까?
그 기사 보셨습니까?
그런데 아이 그 20대끼리 군에서 나눈 그것까지
아니, 보셨냐고 제가 질문을 드립니다.
그렇게 그거는 저는 언론 보도 자체가 상당히 심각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내용 자체를 인지하고 계시는지를 제가 질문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들의 일기장도 보는 것이 허락이 안 되는데 SNS를 털어가지고 그렇게 어거지로 이렇게 갖다 붙이는 그런 상황이 저는 참 안타깝습니다. 해서 안 될 일 같습니다.
아드님께서는 이 단체방에서 애초에 용산 보내줬어야지 아무리 생각해도 평창은 내가 갔어야 하는데 뭐 이렇게 불만을 표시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여기서 진짜 중요한 말은 다른 병사의 말입니다. 지원반장이 형 앞에서 빌빌 기잖아. 장관의 아들인 서씨 앞에서 간부들이 싫은 말을 못한다. 이런 취지의 말을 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거겠습니까? 이것은 장관님의 아들이 군에서 특별한 대우를 받고 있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장관님 아들이 사병인데 왜 간부들이 장관님의 아들 앞에서 빌빌 기고 싫은 말도 못하는 상황이 상명하복을 생명으로 하는 군대에서 벌어지고 있었을까요?
그런데 의원님, 이 자체가 제 아들로 특정될 수 있다는 증거가 있습니까?
그러면 그 신문의 보도가 거짓말이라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제가 그렇게 하루에 수천 건씩 쏟아지는 기사를 일일이 보진 못했는데요. 아들을 범죄인 취급하면서
아니, 이거 범죄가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도덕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고 그것이 반칙에서 사회적으로 비판받을 수는 있지만 거기서 형사법적으로 처벌받을 사안은 꼭 아닙니다.
탈영병
우리 국민들이 장관님이나 장관님 자제분이 지금 불법 여부를 따지는 것이 아니라 일반 보통 국민들에 비해서 다른 특별한 대우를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 여기에 관심을 갖고 계시는 거거든요. 예? 그거를 제가 질문을 드리고 이 SNS 그 부분
오늘 아침에 같이 군 생활을 한 동료 사병이 무릎 아파서 수술하고 그 후에 개인 연가를 쓰고 하는 그 동안에도 제 아들인 것을 몰랐다 하는 겁니다. 그 제보자만 알았었던 것 같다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SNS가 저의 아들 것인지 확인도 할 수 없고요. 그런 조사권이 있지 않고요. 저도 상당히 의심스러운데
저는 그러면 거기에 대한 필요한 법률적인 조치를 취하셨어야 됩니다. 근거 없는,
그럴 정신도 없이 무차별 공격을 받아왔습니다, 의원님.
아니 그러니까 법률로 대응하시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이 자리에서 대응하시겠다고 말씀하실 수 있습니까? 그 부분이 가짜 뉴스이기 때문에 허위 사실이기 때문에 사법적으로 필요한 조치를 취하겠다고 답변하실 수 있습니까?
또 또 한 언론은 언론에 재갈을 물린다라고 공격을 하더라고요. 그러나 의원님의
아니, 가짜뉴스를 퍼뜨리는 언론이라면 저는 재갈을 물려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참고하겠습니다. 의원님 고맙습니다.
장관님께서는 검찰 수사를 묵묵하게 기다리신다고 했는데 장관님은 동부지검의 수사가 공정하게 이루어질 수 있다고 보십니까?
공정하지 않은 이유는 뭐가 있겠습니까? 제가 보고도 받지 않고 개입하지 않고 일절 언급을 하지 않는데 공정하지 못할 이유가 있습니까?
이 수사의 사안이 장관님께도 말씀하셨지만 그렇게 복잡한 부분이 아닌데 이걸 8개월씩이나 질질 끌고 깔아 뭉개고 있는 검찰이 이 사건을 제대로 수사할 거라고 믿습니까?
네. 저는 의원님께서 속기록을 갖고 와 보시면 법사위 열릴 때마다 이 문제가 제기가 됐고요. 그때마다 빠른 수사를 촉구해 왔습니다. 수사를 하지 않음으로써 가장 큰 피해는 저나 제 아들이 입었던 것이죠.
장관님께서 오해의 소지가 없게 하시려면 그때 검찰을 인사를 하실 적에 적어도 동부지검의 수사팀만큼은 인사를 조금 보류하셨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믿고 맡겨야 되는데 지금 동부지검의 수사팀을 다 뿔뿔이 산산조각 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수사를 했던 검사가 다시 그 팀에 합류했다고 아까 다른 의원님도 잘 알고 계시던데요.
그러면 다른 원래의 그 형사 일부장도 다시 원래대로 복귀시켰습니까? 그 수사팀에 합류시켰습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아마 부장검사가 한 것 같진 않고요. 그 밑에 아니 그러니까 실제 수사하는
그러니까 필요한 사람, 예, 필요한 사람만 불러들이고 아닌 사람은 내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인사를 통해서.
제가 부른 것이 아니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것은 장관이 그런 수사팀을 부르고 뭘 하진 않죠. 저는 말씀하신 승인을 그렇게 하는 것뿐이죠.
좋습니다.
네, 네.
제가 장관님 그 검찰 수사를 신뢰하신다니까 마지막으로 제가 묻겠습니다. 어떤 수사 결과가 나오더라도 검찰의 수사 결과에는 전적으로 승복하시겠습니까?
대한민국 국민 입장이죠. 그 순간에는 저는 당연히
당연히 승복하시겠죠. 수사 결과에 대해서. 그리고 그 검찰 수사 결과를 통해서 불법 청탁 사실이 드러나면 장관직 사퇴하시겠습니까?
불법 청탁이 있으면 제가 이 직을 수행할 수 있도록 그 여러분들이 가만히 묵묵히 계시겠습니까? 지금 의혹 가지고도 그러시는데 가정법을 안 썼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장관님께 질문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답변 감사합니다.